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 송도국제도시 계획안에 초고층 건물 층수를 우선 협상 대상자가 제시한 안보다 높이는 과정에서 추가 공사비를 인천경제청이 부담할 수 있어 개발을 두고 논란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백령도가 K관광섬 육성사업지로 선정됐으나 여객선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인천경제자유구역의 올해 1분기 외국인 직접 투자가 지난해 1분기와 비교해 소폭 상승했으며 송도국제도시의 FDI 신고 금액은 170만 달러, 영종국제도시 9,480만 달러 등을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미추홀구 전세사기 피해자들이 경매 절차 중지를 정부에 요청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옹진군 백령도 등 전국 5곳의 섬을 K관광섬 육성사업 대상지로 선정했다고 전했는데요. 아무리 훌륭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마련돼 있다고 하더라도 다리가 놓이지 않은 섬을 가기 위해서 여객선을 타야 하지만 백령도와 인천으로 가는 대형 여객선인 하모니플라워호 운항이 중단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심효신 서해 3도 이동권리 추진위원장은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관광객을 위해 정부와 지자체가 여객선 준공영제 등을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미추홀구 전세사기 피해대책위원회와 참여연대 등은 지난 14일 오전 광화문 서울청사 앞에서 전세사기 피해주택 경매 중지 행정명령 촉구 기자회견을 열었다고 보도했는데요. 대책위는 그동안 정부와 법원에 한시적으로 경매를 중지해달라고 계속해서 요청해왔지만 아직도 경매는 계속되고 있다며 5월 이전에 경매가 완료되는 피해자들은 정부가 출시하는 대환대출 상품도 이용할 수가 없다고 호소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대책위 등은 이날 기자회견을 마치고 한시적 경매 중지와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기준 완화, 대환대출 등을 요구하기 위해 김주현 금융위원장의 면담을 요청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